와 정말 기대된다. 완전 그 파크라이 그 블러드 드래곤인가 그거 느낌이네 대충 무작위 조지면 되지 않을까? 정해야 돼 이거. 안정해도 되지? 뭐라고? 이거 안정해도 되지? 어. 예고해 봐. 오 뭐야? 뭐야 나도 저런거 나도 저거 저런거 없어? 없어 저거 몇.. 몇 개만 있어 누구누구누구 오릭스.. 저거 오릭스 완전 아이언 자이언트 그니까 아이언 자이언트 같아 아 밥을 사준다는데 안갈수없지오 뭐야 개멋있노 오호 개멋있노 이거 뭐야 이거 흠난 안가 형아 이거 어 이거 리에펄 쏴하지 마. 하라고 해도 안할걸써 미안한데. <laughs> <laughs> 펄지션 다쏜내 거야? 미안. 아 에반데 이거. 으어어 뭐누 뭐누 뭐누. 또때또 때. 뭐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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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누. 야 이거 막 순간 이동도 된다고 하지 않았냐? 덤벼 들어와봐.

야 뭐냐, 여기 왜 이렇게 사이트 비스무리한 게 많냐? 그리고 왜 쟤네 서버 해킹 중이냐? 야다 죽여! 아어디왜안 어디는... 아, 어디... 보이지? 미친놈들아! 야단장님 그거.. 카메라 봐봐. 카메라 보라고. 카메라, 카메라. <목소리> 방탄 카메라 한 번도 안써 봤어? 응. 이거 첫판이야 바보야. 이거 방탄 카메라 보고 앱 다시 5번 누르면은 거기로 그냥 스폰 데 보고 있는 방탄 카메라로 그래서 걷다 데인직 지를까라도 좋는데 방탄 카메라 설치를 해 놓으란 말이야, 그러면. 뭘다 죽여야. 아무 말도 하다가 싶어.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오 뭐야? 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 개 신기한데? 그냥 보면은 그쪽으로 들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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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가 경쟁? 아 저희구나. <laughs> <laughs> <오호호! 예스>, <laughs> 아, 우리 이거 나머지 두개 이거 파워해야 돼. have the attackers are attempting to compromise the server server security violation by attacking units suspended there is one attacker active ah remains active 유난히 쌌다. v i o 핸드폰, 에 o n 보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이녀석 핵이야 미친놈. 아, 핵이라고? <laughs> 핵이야? 이발 투명 핵이잖아, 미친. <laughs> 아 씨, 뭔 <뭔가> 가했네. <laughs> 이발나 쪼새끼한테 당했을 때도 <laughs> 그랬어. 이 씨발 쪼새끼 미친 투명 핵이야. 투명 핵 싫어하냐? 쩔, 쪼새끼 뭐냐? 오야 느낌 있는데? 얘네 생긴 거? 레알.. 뭐냐.. 80년대 터미네이터의 영화 거기서 나온 티천인가 그거같이 생겼네. 잉. 액체 금속으로 되어있는 아까 누구였지? 닉네임? 박제시켜놓자. 저거 네. 1등 1등. 빅뭐 저거 저이 이놈입니다 이놈. 여러분. 브론즈 3밖에 못땄어요핵 쓰면서. 하하. <laughs> 뭐라지? <웃음> 도시오 축구 할 거야? 응. 음. 알고 있어요. 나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인사이드 야! 잠자 리팀 왜? 왜 거야? 오 뭐야 나 방금 개멋있었어 너 에이스 내놔! 나 에이스 아니냐? 하나, 둘, 셋, 네, 다섯, 오, 에이스. <laughs> 아싸, 에이스 탔다. 넣을게. 몰라? 뭘 넣어, 넣지 마. 놀고 놀라 그래. 넣어버릴 거야. 아... 아, 아까 민규 개웃겼는데 김준환, 전민규가 나 유튜브 하는 거지 학교에다 퍼뜨렸대 그 왜? 장마 유튜브를 퍼뜨렸다고? 어, 어 아, 어, 내 외딴... 외단... 구독자 500만 아, 내 외딴솜 어? 붕붕붕 Defending units have located the observer security violation detected. Attacking units have been delayed by defender security. Ah, by attacking units suspended. 무섭노 킹 다했어 잘 a 기다려봐. 무섭잖아. s e r v 우리 b <팀> 뭐하노 <목소리도> 이 뒤. 어이 번님 방금 소리 들렸었다 사라졌다. 어, 불공평하잖아. 왜? 아 걔들 뭐야, 자네? Welcome. Welcome. Kara, gonna... Razor Drone. Attackers located. We to this. Whoa! Units are bypassing server security. One defender remains active. 아 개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네 아 너무 졸렸어 진짜 아 방금 모은 거다 나올 뻔했네 <laughs> 나올게 용스 힘빼 <laughs> 개멋있누 아림도 우 뭐야 짱마드 인베조리 우우 뭐야 너 먹을게 그런 바늘 다 위로는 아림도 없지 와 개멋있다 오늘 <laughs> 뮤트 프로토콜 끝.